초반은 일단 굉장히 잘 두셨습니다. 여기 입구자로 나오는 거는 최근 트렌드인데요. 이 형태에서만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를 미는 경우가 있고 입구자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 형태라면은 백이 밀고 나왔을 때 젖히더라도 끝난 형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밀어서 나오는 거고요. 밀어서 나와서 상대 약점을 남기는 거죠. 지금은 흑이 이미 한 칸 뛴 돌이 있기 때문에 밀면은 호구를 얻어맞습니다. 그래서 전에 학생들하고는 이렇게 치받으라고 알려줬었는데, 이건 이제 치받는 거는 호구를 안 당하기 위해서 약간 사이드 스텝으로 도는 거죠. 근데 입구자로 나오는 것이 최근 트렌드입니다. 좋은 수입니다. 이제 전투 감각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더 보시길 권유를 드리고요. 일전 흑의 대처도 좋습니다. 초보바둑 굉장히 잘 두셨어요. 자, 여기는 원래는 어떻게 두는 걸까요? 반을 잘못 찍었어요. 바둑 토토에서 마지막 공배 메우다가 지면은 누군가가 그 사람 뒷조사합니다. 진짜 큰일 나요. 진짜 토토에서 공배 메우다 지면. 정답은 나입니다. 나가 정답이에요. 지고 젖히면 치받고 뻔, 뻗고 손을 뺍니다. 이 형태가 이제 치고 치는 것도 있고요. 뻗는 것도 있는데 뻗는 걸 조금 더 많이 봅니다. 뻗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흑은 가만히 내버려 두고요. 나중에 젖히는 걸 보면서 젖히는 게 있기 때문에 백이 우변을 건드리기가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걸 붙이는 순간에 젖힙니다. 백이 만약에 끊으면 잇고, 잡을 때 끊고 딸 때 끊으면 오가 헛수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팔이 있는, 이게 있는 상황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변으로 면 살짝 못 나옵니다. 실전 뭐 손 빼는 것도 있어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요. 이 패는 지금 패 자체는 흑이 일단 꽃놀이패 같습니다만 백이 꽃놀이패에 가깝습니다. 백의 꽃놀이패에 가깝고요. 패는요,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은요, 또 물론 볼 게 많지만 한 가지만 보셔도 됩니다. 해소하는 모양이요. 흑이 해소할 때는 이어서 해소를 하죠. 어딘가 때려내는 거 아니고 이어서 해소해요.
반면에 백이 해소할 때는 때려내서 해소하는 겁니다. 백이 이렇게 이어서 해소하지 않죠. 그러면 항상 잇는 쪽보다는 때려내는 쪽이 win이에요. 때려내는 쪽이 유리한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때려내는 패는 적극적으로 해주시면 되고, 잇는 패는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선패 후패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게 가장 많이 잘못 생각하시는 것이 패에 대해서 아싸 먼저 따는 패, 만패불청, 이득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이거는 맞지 않는 방법이고요. 실전 같은 경우는 흑이 이어도 생각보다 별로 크지 않습니다. 뒷파인 게 조금 더 커요. 물론 접바둑이라서 흑이 이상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자, 그리고 이거는 어, 이 구자까지가 사실은 부분적으로 좋은 맥입니다. 그리고 저랑 영구생이 여기까지 영구생이랑 실전에서도 나왔던 모양입니다. 노타임으로 다박다박 나가지고 이제 노타임으로 뒤지게 혼났던 적이 있는데 이거는 흑이 손해본 그림입니다. 손해본 그림이고요. 부분적으로는 다 좋지만 전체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보면은요, 이거를 흑이 막은 걸로 이으면 젖힐 때 이렇게 끄는 거거든요. 이걸로 뻗는 게 더 나아요. 뻗고 잇는 게 석점을 못 잡더라도 우변이 간수가 되어 있어서 더 나은 거고요. 실전은 후수로 상변을 먹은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건 흑이 망한 거예요, 실전은. 이거는 차라리 그래서 다시 보시면 잇고 젖힐 때 뻗고 잇는 것까지 교환하는 게 낫습니다. 이게 세칸 벌림 정석에서 주로 나오죠. 실전처럼 다가와져 있는 상황 말고 요 형태에서 주로 나옵니다. 얘는 끊고 치고 따고, 지금도 패를 걸고 치고 잇고 젖히고 뻗고 잇고. 이 넉점이 패석이라서 잡아도 별로 안 커요. 자, 그래도 흑이 많이 좋은 상황이고요. 이거는 지금은 원래는 흑이 안으로 막아야 돼요. 항상 두터운 쪽에서 막는 겁니다. 아니, 두터운 쪽 말고 약한 쪽에서 막는 거예요. 지금 얘가 두텁기 때문에 귀로 막는 거고, 만약에 변이 엷으면 변 쪽에서 막는 겁니다. 이거는 간격하고는 별로 관계가 없어요. 간격하고는. 간격이 뭐 네 칸이라도 뒤에서 막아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간격이 두 칸이라도 바깥으로 막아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건 돌의 방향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자, 실전. 뭐 크게 손해는 아니고요. 그래서 원래 많이 이긴 바둑인데요.
물론 여기는 흑이 약간 이상하긴 합니다만 사실은 뭐가 죽지만 않으면 이기는 바둑입니다. 여기가 좀 엷어서 약간 찝찝한 바둑이기는 한데 뭐 상관없고요. 마지막에 여기서 이걸 이었으면은 이십 집 가까이는 이기는 바둑입니다. 지금은 조금 차이가 줄어서 이십 집까지 차이가 날까 모르겠는데 이십 집까지는 안 나도 그 가까이는 이기는 바둑입니다. 백이 끊는 게 돼야 하는데 치고 뚫고 끊은 다음에 이거는 수읽기는 실전에 안 되셨을 수 있지만 두다 보면은 그냥 이렇게 처리가 되실 겁니다. 그럼 백이 이제 이렇게 치받는 것 정도는 선수가 되는데 이 정도로는 역전이 안 되죠. 그리고 이거 단수당하는 게 더 아픈 상황입니다. 그쵸? 코코토님 강약의 차이로 보는 겁니다. 아, 아쉽네요. 다 이긴 바둑인데요. <laughs>